경기도 교육청은 기존 경기도 학생의 인권조례의 개정안인 경기도 학생의 권리와 책임에 관한 조례를 마련해 도의회에 제출할 것이라고 9월 12일 밝혔습니다. 이 조례안의 명칭뿐만 아니라 내용도 싹 다 바꾼다고 밝혔는데요. 개정안의 핵심은 모든 학생의 학습권과 교사의 교육활동 보호 강화를 위한 학생의 책무와 그 의무 규정이 되겠습니다. 크게 네 가지가 핵심 개정안의 내용인데요. 제1조 목적에서는 기존에선 그냥 학생의 권리를 보장한다 이런 내용이 담겨 있지만 개정안은 학생의 권리 보장뿐 아니라 그 학생의 어떤 행동에 있어서의 한계 및 책임에 관해서도 규정하는 내용이 담겨 있다라는 걸 바로 이 조례 목적으로 삼고 있습니다. 제4조 학생의 책무는 신설 조항인데요. 여러 조항이 있지만 그 중에서 세 가지가 핵심 조항이 되겠습니다. 자, 제4조의 1항은 학생은 인권을 학습하고 자신과 동등하게 타인의 인권을 존중하며 보호하여야 한다. 3항은 학생 및 보호자는 학생의 교육받을 권리 보장을 위하여 다른 학생의 학습권과 교원의 교육활동을 존중하여야 한다. 자, 다른 학생의 학습권을 존중하여야 된다. 왜냐하면 학생이 자신의 교육받을 권리만을 주장하다가 교권을 침해하게 되고 그 결과 교육활동, 교원의 교육활동이 원활하지 않아 다른 학생들의 학습받을 권리가 침해될 수 있거든요. 바로 이를 제지하기 위한 규정이 되겠습니다. 7항은 학생이 교직원, 학생 등 타인의 인권을 침해할 경우에는 관련 법령과 학칙에 따라 책임을 진다라는 내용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또 제8조에 더 자세하게 학습권을 규정하고 있는데요. 기존 조항은 그냥 학생은 권리를 침해받지 아니한다 이렇게만 있는데 개정안에서는 학생의 권리 침해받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결국 다른 학생의 학습권을 보장해야 한다는 내용이 다시 한번 담겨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25조 징계에서는 기존의 학교의 장은 여러 방법으로, 특히 이제 교육 방법으로 징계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개정안은 교장뿐만 아니라 교원도 바로 학생 인권을 보호하고 교원의 교육 활동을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는 법령과 학칙이 정하는 방법에 따라 조언, 상담, 주의, 훈계, 보상, 분리 등의 방법으로 여러 방법으로 학생을 교육할 수 있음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학교의 장만 징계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이번 조례안은 학교의 장뿐만 아니라 교원도 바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결국 학생을 교육할 수 있다는 건 사실상의 이제 징계할 수 있는 내용들이 구체적으로 담겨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